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수학을 강의하고 있는 이한희 선생님입니다. 네, 오늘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잠깐 알고 넘어갈 게 있는데, 이렇게 large f를 미분했을 때 여기 있는 이 미분기호를 취소하게 되면 어떻게 될지 요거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미분을 취소하면 이렇게 적분이 됩니다. 이게 요거는 이제 우리가 도함수의 형태를 알 때 이거를 양변을 적분해서 이제 이 적분한 형태로 이 문제를 푸는 이 과정으로 볼 수도 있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여기 적분되어 있는 이 적분 기호를 취소하고 싶다라고 하면 어떻게 하면 되냐면 여기 안에 있는 gx가 그대로 나옵니다. 그러면 우변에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작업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적분을 취소한 거는 양변을 미분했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에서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렇게 양변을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는 더하고 빼고 곱하고 0이 아닌 걸로 나누는 거랑 똑같은 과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냥 미분하고 적분하는 거는 사칙 연산 같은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얘를 바탕으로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를 푸는 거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는 학교 내신에서 안 나온 걸 본 적이 없어요. 너무너무너무 중요하다. 이렇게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를 물어볼 수 있는 거라서 이렇게 small f가 적분 가능하고 large f prime이 small f일 때 여기 있는 이거를 갖다가 요 small f를 적분하는데 요 a에서부터 x까지 적분했다고 칩시다. 이 안에 있는 이 적분 기호는 t dt라고 썼는데 요게 x dx여도 관계는 없지만 괜히 헷갈리기 때문에 이 안에는 이제 문자를 t로 바꿔서 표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small f를 적분한 한 그 부정적분이 large f가 되는 거기 때문에 이 large f에 a부터 x까지 집어넣으세요 라고 하는 표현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윗끝을 집어넣고 빼기 아래끝을 집어넣으면 된다. 이게 미적분학의 기본 정리 제 두 번째 거죠. 그럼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 거는 어떻게 예시를 한번 들면 되냐면 이렇게 2x-1 d, 아이고 이거 dt <laughs> 여기 dt 여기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때 이 안에 있는 거를 적분하면은 t제곱 마이너스 t가 되는데 여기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그 다음에 아래 끝인 1제곱 마이너스 1을 집어넣으면 여기 있는 이거에 해당하는 답이 x제곱 마이너스 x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이 함수, 이거는 여기 있는 이 안에 있는 거를 요 <laughs> dt인데 이거 t예요. 여기 이 문자에 대해서 적분을 했을 때 한 부정적분에다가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거를 해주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정적분으로 정의되어 있는 이 함수의 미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가운데 ft가 있고 얘를 a부터 x까지 적분했어요. 근데 이 적분한 걸 미분한다 라는 식으로 이렇게 표현하면 어떻게 될까? 라는 걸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적분하고 미분하고 하는 거는 서로서로 왔다 갔다 하는 거라고 했으니까 적분을 한 다음에 미분을 하면 이 안에 있었던 ft가 원래대로 그대로 나온다 인데, 이게 정적분이기 때문에 여기서 a를 집어넣고 x를 집어넣은 상태에서 미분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 들어가 있는 이 t는 적분했을 때 쓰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위 끝에 있는 x가 t 대신에 자리를 대체한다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미분하고 적분하면 적분상수 c가 붙는데 정적분이니까 적분상수가 없는 형태로 표현이 되기도 하겠죠. 그럼 또 그 다음에 요와 같은 형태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얘를 이번에는 x에서부터 x 플러스 a까지 이렇게 적분을 한 거를 취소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주면, 요거는 이 안에 있는 large f, 여기 small ft를 한번 적분한 거에다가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건데, 요와 같은 형태에서는 윗끝 집어넣은 거 또 살아남고 아래끝 집어넣은 거 또 살아남습니다. 사실 아래끝 윗끝에 둘 다 x가 있으면 둘 다 x가 있으면 x가 있는 쪽은 살아남고, a라고 하는 상수는 여기 있는 이 미분했을 때 x에 대한 미분은 a를 날리기 때문에 윗끝만 살아남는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요와 같은 형식을 여러분들이 아주 얕게 풀고 내신에 들어가면은 위험한 게 요런 거 있습니다. 얘도 x 있네, x 있네, 적분하고 미분했으니까 fx겠네 라고 하면 틀립니다. 요게 윗끝과 아래끝이 바뀌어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fx로 표현이 됩니다. 사실 여기 있는 거는 이걸 이 전체를 해보면 여기 있는 그 한 번 적분한 거에다가 large fa 빼기 large fx를 미분한 거라서 large fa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그 빼기라고 되어 있는 요 형태가 그대로 남는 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또한 내신에서 이런 문제까지는 본 적은 없지만 요 가운데가 만약에 2x, 만약에 x제곱 요와 같은 형식으로 복잡한 경우에는 미분했을 때 합성함수의 미분법을 고려해서 속 미분한 거를 뒤에다가 곱해줘야 되기는 합니다. 만 그런 거는 일단 넘어갈게요. 그러면 요 두 번째 거를 한번 증명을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좌변을 먼저 풀어주게 되면은 large ft에다가 a에서부터 x까지 집어넣고 요거를 미분하시오 라고 하는 형태고요. 여기 미분기호는 그대로 냅두고 윗끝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끝 집어넣은 거를 해줍니다. 간단하죠, 여기까지. 그 다음에 미분기호를 분배를 해주면 d dx large fx, d dx large fa를 갖다가 이런 형식으로 빼준다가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 보시면 large FA는 이 x에 관한 놈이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상수예요. 그래서 이와 같은 형식으로 얘는 다 날아가게 되고요. 그 다음에 남는 요 부분만 미분을 해서 전개를 해주면 얘는 small f, large f prime x가 되고 small f x로 표현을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한번 실전 문제에서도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하시오. 여기 있는 이 함수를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ddx 표현을 써야 되는데 그냥 화살표로 쓸게요. 얘를 미분했다. 그러면은 적분한 거를 미분해서 취소했으니까 요 윗끝에 x가 있어서 여기 있는 이 안에 있는 t를 x로 그대로 바꿔주기만 하면 된다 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뭐 주의해야 될 거는 아래 끝에 x가 있을 때는 앞에 이 전체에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3x 제곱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바뀌어요. 또 이와 같은 형식도 마찬가지로 x에 대해서 미분을 한번 해보면 여기 있는 거는 윗끝에다가 x를 집어넣은 거 빼기 아래 끝에다 x를 집어넣은 거, 윗끝에다가는 x 플러스 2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얘를 전개해보면 윗끝에 x 플러스 2를 집어넣은 거는 이렇게 되는데 x제곱 날아가고 x도 날아가고 마이너스 1도 날아가서 남는 4x 플러스 6만 남겨주면 된다 라고 간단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사전 준비가 끝났어요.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세 가지 유형을 정확하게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극한까지 포함하면 4개인데 여기서 첫 번째 유형, 요렇게 생긴 거, 이렇게 아래 끝과 윗끝에 상수로 되어 있는 요런 거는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여기 상수 부분을 뭐 K, 뭐 혹은 A 요 같은 형식으로 상수 취급을 해줍니다. 요거. 그래서 여기 있는 요 부분을 상수로 둔다 라고 이렇게 상수 취급을 해주면 large fx 플러스 gx 플러스 a 뭐 같은 형식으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요. 뭐 그럼 간단하게 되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여기 있는 형식으로 아래 끝과 위 끝에 변수가 있는 경우는 여기 들어가 있는 이 변수를 어떻게든 처리해주게 하기 위해서 먼저 미분부터 합니다. X에 대해서 미분하면 fx가 될 거고 g'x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해주고 요 a 값을 구해주기 위해서 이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 있는 미지수를 구해주기 위해서 윗끝에다 a를 집어넣게 되면은 이 좌변이 0이 되는데 그걸 이용을 해가지고 한 번 더 풀어주면 되더라. 그래서 이 두 번째 유형은 미분하고 0 만들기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유형 같은 경우는 조금 복잡하게 생겼는데 요거 되게 중요합니다. 얘는 이 안에 있는 거를 전개한 다음에 미분하고 0을 만든다 라는 식으로 간단간단하게 이렇게 절차를 외워줄 수가 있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이 세 가지 유형을 조금 천천히 하나씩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 다음을 만족시키는 다항함수 fx를 구하시오 에서 여기 있는 이 integral로 표현이 되어 있던 게 0부터 1까지 고정되어 있는 하나의 값이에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고정되어 있는 값을 a로 둡니다. 그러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9a가 되겠죠. 그럼 요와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거를 이렇게 양변을 0부터 1까지 적분을 해줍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0부터 1까지 양변을 똑같이 적분해주면 여기 들어가는 이 좌변에 해당하는 게 fxdx라고 해도 되지만 그냥 t로 바꿔주는 게 좋아요. 얘랑 일치해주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요 좌변에 해당하는 게 정확하게 여기서 a랑 똑같아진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a가 됐고 우변은 뭐 그냥 적분하면 되지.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이와 같은 형식으로 a에 대한 방정식이 나오는데 a의 값을 정확하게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 그럼 여기에 있는 이 a 값을 다시 원래 있는 이 fx에 있는 요 자리에다가 집어넣게 되면 fx는 x제곱 마이너스 6x 플러스 3이다 라는 형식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요놈의 핵심은 양변을 똑같이 적분하는 건데 요놈을 상수 부분으로 만들어 두게 되면 이 상수 부분으로 만들어 주어 있는 요 integral 0부터 1까지 적분 얘를 그대로 해주기만 하면 좌변도 마찬가지로 상수로 바뀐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문제는 미분한 다음에 0 만들기인데 요것도 하나씩 쭉 봐보면 요와 같은 형식으로 a부터 x까지 ft dt다 라고 되어 있을 때 얘는 어떻게 풀어주시면 되냐면요. 양변을 먼저 이렇게 그대로 먼저 적어주고 양변을 그대로 미분합니다. 그러면 이 좌변에 해당하는 거는 fx가 될 거고요. 우변은 4x-8로 굉장히 간단하게 나올 수가 있어서 fx의 값은 그냥 뭐 바로 구할 수가 있고요. Fx의 형태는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거에서 이 좌변을 한번 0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변에 x 대신 a를 대입을 하면 좌변 자체는 0이 되고 우변은 x 대신 a로 바뀐 형태로 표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 방정식을 풀어주게 되면 a는 1 또는 3이다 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요것만 보고 fx 구하려면은 미분만 해놓으면 바로 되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사실 실전 문제에서는 여기 들어가는 게 상수 부분이 6이 아니라 a 요와 같은 형식으로 조금 다르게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양변을 미분하고 0을 만든다. 0을 만들기 위해서 아래 끝과 위 끝을 똑같이 일치시킨다. 요 두 과정을 정확하게 기억을 해두시길 바랍니다.
네, 양변을 똑같이 미분하고 그 다음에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이 세 번째 중요한 문제, 전개한 다음에 미분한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건데, 야, 얘는 되게 복잡해 보입니다. 근데 사실 우리는 풀리는 문제만 봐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면 잘 풀리게 되는데요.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 모의고사에서도 엄청 많이 볼 거고요. 먼저 여기 있는 이 좌변을 전개를 합니다. 이 integral 안을 전개하면 xft-tft가 되는데 얘를 1부터 x까지 적분한 거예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형식을 integral도 마찬가지로 integral 안에 마이너스를 우리가 합치는 것만 했었는데 이 integral도 마찬가지로 분배해 줄 수 있습니다. 요놈의 integral 붙이고 그 다음에 t가 있는 거에다도 integral을 붙여요. 그러면 요 왼쪽에 있는 이 식에서 x는 적분과 관련 없는 문자이기 때문에 앞으로 튀어나갑니다. 마치 시그마에서 k와 관련되어 있는 뭐 시그마 3k 이런 거는 3이 앞으로 튀어나올 수 있는 형태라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우변을 처리를 해주면 되는데 요 우변은 어떻게 되냐? 여기서 잘 보시면 이 상태에서 양변을 미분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 좌변을 미분한 놈은 뭐 이거는 뭐 이거 우리가 풀어서 우변에서 나오게 될 거예요. 그러면 그거는 먼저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더하기 뒤에 거 미분하고 앞에 거 그대로로 만들어주게 되면 요만큼만 미분했을 때 이와 같은 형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얘가 x 곱하기 어쩌구기 때문에 곱의 미분법이 됩니다. 그 다음에 이 부분, 요 부분은 이 안에가 전부 t로 꽉 차있기 때문에 여기 윗끝에 있는 x를 t 대신에 그대로 집어넣어주면 돼요. 적분한 걸 취소했다 라는 거랑 똑같은 놈이 됩니다. x, fx 요렇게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두 개를 서로 소거를 할 수 있도록 문제가 짜여져 있고 여기 있는 나머지 부분은 1부터 x까지 ft dt다 라는 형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이 좌변 여기서 양변을 미분했을 때 원래식의 좌변은 1부터 x까지 ft dt가 된다는 거 알 수 있고 우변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미분해주면 됩니다. 그러면 6x제곱 플러스 2ax 마이너스 4가 되는데 이와 같은 형식에선 아직 fx가 뭔지 몰라요. 근데 integral 기호를 취소해 주려면 미분하면 된다. 윗끝에 x가 있으면은 그대로 fx가 나오고 한 번 더 미분을 하면 fx가 그대로 나오고 아래 끝에 x가 있으면은 마이너스 fx야. 요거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변도 마찬가지로 이와 같은 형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면 a를 알아야만 정확한 fa를 x를 구할 수 있는데 이 a를 어디서 구하냐?
여기서 가면 되죠. 뭐 여기 있는 이 두 번째 식, 요 두 번째 식에다가 양변에다가 x 대신 1을 대입합니다. X 대신 1을 대입하면 이 좌변에 해당하는 형식이 무조건 0이 되죠. 1부터 1까지 적분하시오. 자기 자신 빼기 자기 자신이기 때문에 0이 됩니다. 그러면 우변에 해당하는 거는 여기는 대입이기 때문에 6 플러스 2a 마이너스 4가 돼서 a는 마이너스 1, 즉 fx는 12x 마이너스 2다 라는 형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나오게 될 수 있습니다. 뭐 물론 여기서 a를 구할 때 가장 원래 먼저식에다 구해도 되는데 얘 대입하는 것보다 얘 대입하는 게 그 미분 한 번 더 했으니까 조금 간단하겠죠. 요게 좀 더 간단해요. 그러면 여기서 답은 f2는 x 대신 2를 집어넣어서 답은 22로 정확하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쉽죠? 네, 그 다음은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의 극한입니다. 이렇게 극한 표시가 들어가게 되면 오이씨, 아, limit에다가 integral 하나도 귀찮은데 두 개다. 포기. 뭐 이러시면 안 돼요. 이게 integral이 요거를 large f를 이용한 형식으로 표현을 하면 large fx 마이너스 large fa가 되는데 요 부분만 자세히 보시면 우리 그 미분계수 정의 그거네. 그래서 요 미분계수의 정의로 이 전체를 해보면 large f를 미분한 large f prime a가 되는데 우리가 보통 large는 small을 적분했었을 때의 형태로 보기 때문에 large를 미분하면 small fx, fa와 같은 형식으로 간단하게 나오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미분계수의 정의에서 x 정의였는데 h 정의로도 표현이 가능하겠죠. 이렇게 h 정의로도 표현 가능하고 먼저 요 좌변에 해당하는 거를 갖다가 이 integral을 large f를 이용한 형식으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러면 요게 이거 h 정의 아냐 라는 거를 갖다 여러분들이 바로 눈치를 챌 수가 있고 large f prime a가 됩니다. 그러면 small f a로 이렇게 간단하게 집어넣어 줄 수 있다. 이렇게 쓸 수가 있고요. 뭐 그럼 요거에 해당하는 그 실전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엔 개념이었구나. 여기 이게 다 어딘가에 없는 거 아니에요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다 교과서에 있는 거예요. 수학 익힘책 중단원 그거 꼭꼭꼭 다 풀어보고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여기 있는 거를 한번 해보면 요걸 간단하게 만들어주게 하기 위해서 먼저 괄호 안에 있는 거를 fx로 둡니다. 그 다음에 요 준식, 이거는 주어져 있는 식의 줄임말이에요. 요거 다시 쓰기 귀찮아서 그냥 이렇게 쓴 거고, 요거는 여기 limit h분의 large f 1 플러스 h 마이너스 large f 1로 표현을 할 수가 있고 1, 1 똑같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기호가 가운데 있으니까 얘는 large f prime 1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small f2를 구하시오랑 마찬가지 문제가 되기 때문에 대입해서 답을 구해주면 답은 2다 라는 형식으로 굉장히 간단하게 쓸 수가 있어요. 네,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